선수 출신 한 분이 계시는데 우리 코치님입니다. 그래서 이현명 선수 센터 포드에는 우리 박근우 선수, 오른쪽에 박종환입니다. 구 번. 아, 좋게 썼어요. 우리 설동훈님, 이현명 좋아요. 자, 여기서 자 미끄러졌는데요. 자, 박근우 선수. 자, 박근우 선수 갑니다. 자, 박근우 선수. 자, 과연 자, 자, 나이스 드리블 성공. 자, 어, 네. 박종환님의 좋은 커팅. 박규영, 이현명. 네. 자, 이현명. 자, 자, 박상용, 리턴. 반대. 자, 우리 캡틴이죠. 자, 여기서 원투 들어가나요? 오, 다시 연명한테 연결됐고요. 자, 반대 연결됐습니다. 자, 여기서 자, 여기서 디발라 슛! 우와! <laughs> 자, 이현명 선수. 자, 자, 디발라 세상이, 디발라 세상이 나왔어요. 이야, 뛰었는데요. 자, 세컨볼. 자, 이현명. 자, 정도. 올라와서 지금 뒤로 보시고 있습니다. 자, 다시 이현명 선수 뒤로 빠졌고요. 다시 정도 선수, 이현명. 자, 홍목은 다시. 자, 그리고 원투. 어, 좋았어요. 자, 아, 지금 주고받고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볼 받았어요. 자.